연휴다. 출발이다. <laughs> 감기 걸려도 출발이다. <laughs> 오는 차는 많은데 우리는 차 없다. 간다. 고고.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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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지?
어. 봅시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야? 막혔네.
어?
막혔어.
막혔어?
이거 봐봐.
응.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온대.
여보, 여기 차 막.
23년 12월부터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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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월 30일까지. 어,
이,
다 왔나 봐, 여보.
여기.
어. 잠깐만. 아, 여기도 공터가 있고. 앞으로 좀 더 가봐요.
어?
여기가 주차장이야.
화장실이 보이나? 입구, 입구.
어디 있겠지 뭐.
여기 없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화장실 안 보이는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나 이거 조금 여기다 담을 거예요.
요리사.
맛있게 드셔야 돼요.
우리 집 요리사.
응, 우리 집 요리사. 그치? 맛있게 드셔야 돼요.
염에도 밥 지금 많습니다.
자, 많습니다.
참 종이 많기 때문에.
자, 조금 더 담을게요. 자,
아유, 맛있어 봐.
우리는 지금 캠핑을 온 게 아니고 밥 먹으러 나왔어. 남원까지 밥 먹으러 왔어.
맞아, 그건 그래. 남원까지 밥 먹어.
응.
맞네.
응. 남원까지 저녁 먹으러 왔어.
180km.
그것도 고소바위 들렸다가 <laughs> 여기까지.
여기가 180km 와서 밥 먹으러.
응.
엄청 많이 밥이야, 이거.
응.
여보, 저기 불 켜져 있다. 저기 한번 가보자. 청소 도구함까지 다 있고 뭐 앉아서 시원하게 쉬면 되겠네. 불도 다 들어와. 아, 거긴 테이블도 있네. 야, 좋다. 그지? 비도 안 맞고 테이블까지 있어. 우와, 여기는 저거까지 해먹까지 있다. 여보, 내일 낮에 다시 한번 돌아보자. 응. 응. 자, 오늘 온 곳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화장실이 여러 군데 있는데 바로 앞에 화장실 깨끗하게 있고요. 그리고 바로 돌면 개수대 있어요. 개수대 물 아주 잘 나와요. 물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여기는 취사가 허용된 구간이래요. 휴대용 가스버너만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써있죠. 여기 취사 허용 구간이 있어요. 이쪽 앞에. 거기가 어딘가 하면은 요거 쭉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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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청 좋아요. 어제 저녁에 불도 들어오더라고요. 여기 전기 보이죠? 전기 있어요. 그래서 불도 다 들어와요. 지금 아침부터들 오르셔갖고 자리 잡느라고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아침 9시도 안 됐거든요, 아직. 근데 자리 잡아요, 벌써. 늦게 오면 자리 없을 것 같아요. 이곳이 취사가 허용된 구간이에요. 이렇게 잔디로 되어 있고, 오늘이 지금 토요일 아침이거든요. 저기 풀 뽑는 어르신들 계셔갖고, 아, 주말인데도 왜 일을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잔디밭에 풀 뭐 이런 거 있으면 민원 들어간대요. <laughs> 그래서 주말도 일하셔요. 그리고 저기에서 싹 돌면 큰 주차장 있죠? 여기다 주차들 하시면 돼요. 주차하면 저 앞에도 화장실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가 야구장. 아, 와, 잔디로 이루어진 야구장이네. 여기 애견 놀이터 따로 있다 그랬죠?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조금만 들어오시면 애견 놀이터가 이렇게 크게 있어요. 완전 운동장이에요. 아, 강아지 있는 사람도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요 안에도 수도가 또 있어요? 물이 나올까요? 어머, 물 잘 나와요. 아, 대박이에요, 진짜. 야, 여기도 벌써 누가 자리 맡았다. 그쵸? 저 앞에서부터 자리 다 맡아갖고 이제 저기 두 개 비었어요, 두 개. 선착순 2명 받겠습니다. 농구장도 개방을 싹 해놨네요.
이거 야구장도 완전히 개방해놨네.
아, 대박이다. 야구장 파고라. 아, 이쪽으로 가면 분수대가 있다네. 가보자. 그쪽에 분수대 있대. 아, 지금 분수대 안 하겠지. 아침이라. 오, 수차 돌아간다. 오, 여보, 꽃이 폈다. 헉! 꽃이 폈어. 이거 돌아간다. 여보.
돌아가긴 하네. 잘 만들어놨네.
아, 바람 불면 돌아가나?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